할렐루야. 연일 계속되는 무더위 속에 지친 우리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 보약으로 공급하셔서 다시 일어서게 하시는, 그리고 강건하게 하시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너희의 임금으로 세우기를 구하였으니 이제 그대로 하라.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하셨음이라 하고, 아브넬이 또 베냐민 사람의 귀에 말하고 아브넬이 이스라엘과 베냐민의 온 집이 선하게 여기는 모든 것을 다윗의 귀에 말하려고 헤브론으로 가니라. 아브넬이 부하 이십 명과 더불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아가니 다윗이 아브넬과 그와 함께한 사람을 위하여 잔치를 배설하였더라. 아브넬이 다윗에게 말하되 내가 일어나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 주 왕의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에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시게 하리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가니라. 아멘. 본문에 계시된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신념이 아닌 신앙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아브넬의 분주한 비즈니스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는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설득하죠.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너희의 임금으로 세우기를 구했으니 이제는 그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내 종 다윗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셋 사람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라고 그 증거를 대죠. 더 나아가 십구 절에서는 베냐민 사람들에게도 그 귀에 말을 합니다. 설득했다는 거죠. 베냐민은 사울의 가문입니다. 다 넘어가도 이 베냐민 지파는 넘어갈 수 없는 입장이었죠. 하지만 아브넬이 열심히 설득해서 그들의 마음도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과 베냐민 온 집이 다윗에 대하여 선히 여기게 된 것을 보고하러 헤브론으로 온 것이죠. 부하 이십 명을 데리고 헤브론에 오니까 다윗이 아브넬과 그 일행을 위해서 잔치를 배설합니다. 아브넬은 그 다윗에게 충성을 맹세하죠. 내가 일어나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 주 왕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껏 다스리시게 할 겁니다.
그러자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고 평안히 갔다라는 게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아브넬이 이렇게 열심히 비즈니스를 한 본심은 무엇일까요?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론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이 내 종 다윗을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로, 모든 대적에게서 구원할 자로 여기겠다라는 말씀을 거론합니다. 정말 아브넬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을까요? 사실은 아브넬은 여전히 기회주의자였습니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워서 자기 권력을 유지하려 했지만 이스보셋이 덤비자 이제는 다윗에게로 마음을 바꾼 거죠. 또 실제로 모든 나라의 기운이 지금 저물어 가고 다윗은 점점 왕성해 가니까 그 신을 가, 갈아타기로 작정을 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아브넬은 하나님을 사랑하거나 민족을 그리고 다윗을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오직 자기 권력을 위해서 기회주의자로서 전에는 이스보셋을 이용하다가 지금은 다윗을 이용하려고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을 설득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거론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들먹였습니다. 하지만 아브넬은 자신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 적이 없습니다. 신앙 없이 신념으로 자기 목적을 위해 종교를 논한 것이죠. 아브넬이야말로 자기가 주인이었던 사람입니다. 본문 말씀도 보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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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넬이, 아브넬이 계속 주어가 이렇게 등장합니다. 내가 킹메이커라는 것이죠. 통일왕국에서도 다윗을 왕으로 만들어 자기 몫을 획책하겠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그런 아브넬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아브넬이 계획한 것이 아니라 아브넬을 이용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이죠. 마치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미워하여 죽이려다가 팔아넘긴 것과 같은 장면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형들을 통해서 요셉을 연단시키셨고 또 그 과정을 통해서 그 가족을 구원하고 인류를 구원하시는 뜻을 이루시지 않았습니까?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서 요셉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잠언서 십육 장 사 절에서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모든 것을 동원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내 생각, 내 계획에 빠른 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내 일에 분주한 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듣는 일에 먼저 빠른 자가 되게 하소서.
아브넬은 이기적인 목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도용했습니다. 결국은 평생 그렇게 살아왔던 아브넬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되었죠. 나중에 요압에게 살해를 당하고 맙니다. 아브넬이 정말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가 믿었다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신뢰했다면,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 쓰임받는 일꾼이 되기로 자청했다면 그 비즈니스가 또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이 되었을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 일에 열심인 것보다 하나님의 뜻에 민첩한 것이 더 중요합니다. 내 생각, 내 계획에 빠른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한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 편 일 절 이 절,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시인은 지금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오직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결국 그 발을 반석 위에 두시고 그 걸음을 견고하게 해 주시지요. 여러분, 우리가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입니다. 우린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뜻에 나를 내려놓는 것이죠. 주님이 쓰시기를 원하신다면 물론 민첩하게 순종하며 나아가면서 말이죠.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바쁘고 분주한 것이 나를 증명하는 기회가 아니라 오히려 조용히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또 주님의 뜻이 아니면 멈출 수 있는 용기, 주님의 뜻이라면 담대하게 빠르게 뛰어갈 수 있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의 삶 순간순간 동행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시고 감동해 주심에 충실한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